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이번에 가져온 게임은 Amanda the Adventurer 2. 한때 유명했던 게임이었던 아만다 게임이 지금 2가 데모 버전으로 나왔기 때문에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막. 다른 건 뭔 건드릴 거 없겠지? 입력은 뭐야? 일단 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뭐 클릭되는 거 없지? 자, 시작. 아직은 데모 버전입니다. 소리가 왜 이래? 뭐야, 이거 어딘데? 달리기, 점프 없고 앉기는 있네. 뭐야? 북 리턴. 아만다가 원래 이런 게임이었나? 안녕 마그렛. 반납된 책 속에서 이상한 테이프를 발견했어. 내가 직접 확인해보진 않았지만 시간이 될 때 한번 봐줄 수 있겠니? 아래에 잠긴 캐비닛 안에 있어. 아무 기억하지? 또 책 몇 권도 확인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 누군가가 몇 권을 손댄 것 같아. 이번 주에만 벌써 다섯 번째야. 너 주려고 따로 놔뒀는데 신입 직원이 실수로 다시 서고에 넣어버린 것 같아. 부탁해서 미안한데 시간이 되면 도서관을 둘러보고 찾을 수 있는지 좀 봐줄래? 도서관 데이터베이스에 이 책들의 기록이 있을 테니 그걸 이용하면 찾는 데 도움이 될 거야. 너무 늦게까지 깨어있지 말고 좋은 밤 보내. 소피. 그래 그래. 지금 나한테 네 일을 떠넘기겠다 이거지? PP? PP6? 뭐야? 뭔데 이게? 어? 오! 지림. 봤음? 안녕하세요. 당신의 전용 비서 북웜입니다. 스캐너의 책을 스캔하여 대출 내역을 확인하세요. 스캐너가 어떤 거지? 비밀번호가 있네? 네 자릿수? 어. 일단 뭐 책을 찾아봐야 되는 거겠죠? 그냥은 못할 것 같은데? 스캐너가 뭐야? 스캐너가 어디 있어? 뭔 소리야? 나 말고 누구 있으세요? 밖에 경치가 있네? 뭐니? 뭐임? 뭐 일단은 책을 뭐 찾아봐야죠. 뭐야 이건? 손 씻는 데인가? 이게 설마 스캐너가 이걸 말한 건가?
PP가 아니라 JP, JP6? Hi, I'm 마스코트 울리. 아니, 수많은 책을 찾아야 된다고? 어, 이건가? ES3, ES3? 어? ES 얘가 JP 뭘 말하는 걸까 이게? 버려진 책들 더 갖고 와봐. 버려진 책, 버책, 버책. 이 안에는 버책, 버책. 여기 있다. 모임. 에라이. 아주 깔끔하구만. 내 전 파트가 아주 일을 잘해놨어. 그리고 본 책. 얘는 오다. 이게 뭘 뜻하는 걸까 이게? 여긴 버려져 있는 게 없고 여기 클리어. 책 5권. 얘가 마지막인가? 책이 5권이랬거든요. 권인데 8. 나는 책을 한 군데 다 모아두고 생각을 해봅시다. 갑자기 퍼즐 요소가 생겼네? 원래 있었나? 비록 제가 지금 2를 하지만 1도 안 해보고 안 봤어요. 대충 내용은 알기 때문에 지금 안 하고 있는 거고. 얘도 빈 책이네? 끝인가? 다 모았나? 나는 써있는 게 알파벳이랑 숫자 그리고 무슨 이상한 기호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기호 테이프는 저 암호를 풀어야 얻을 수 있는 그런가 본데? 아이고, 달리기가 없는 게 좀 크다. 달리기가 없으니까 너무 느린. 있는데 내가 못 찾는 건가?
없네. 일단은 써있는 거 3, 없는 거 5, 6, 5, 8. 8이 일단은 맨 마지막인 것 같죠? 얘도 없는 거고. 일단 맨 마지막은 8 같아. 1, 3, 5, 8인데 뭘 의미하는 S, S, C 3, 5, 6, 8 간다. 아하, 이렇게 힌트가 없나? 도서관 데이터베이스에 아, 요거를 스캔하면 뭔가 되는 것 같은데 스캔을 어떻게 하는 걸까 대체? 스캐너의 책을, 스캐너가 이 밑에 있는 거 아니지? 스캐너, 스캐너, 스캐너임? 어? Book damage error? 요거 한번 해볼까? 어? 얜 된다. 여기 스캐너였네? 뭘 확인하라는 걸까? 여기 소리 좋다. 다른 책도 한번 스캔해볼까? 어? 된다 된다.
ES3에 해당하는 게 뭘까? 때를 맞춰야 되나? 이걸로는 전혀 해석을 할 수 없겠는데, 내 머리로는. 좋아. 8을 마지막에 두고 이거 맞춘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야. 어? Good. 이게 딱 봐도 8이 마지막인 것 같았거든. 좋았죠? 이게 실력. 절대 운빨이 아니지. 내 추리의 결과 8은 마지막. 그걸 토대로 만든 결과 지렸다. 리드. 자, 시작해볼까? 아, 텔레토비 볼 시간. 올리 어디 갔어? 올린가 올린가. 양새끼 어디 갔어?
Hi friends, I'm Amanda.
아, 그래?
Have you ever wanted to go far, far away?
아니, 집에 있고 싶은데?
Well, we can!
아, 아니라니까? 네 멋대로 정해.
At least in our imaginations we can.
아니, 왜 네 멋대로 정하냐고.
With my magic train!
대가리는 이게 뭐야?
You could visit anyone in the world. Who would you go see?
흑당고를, 어? 흑당고 붙이고 다니냐? 어디 가고 싶냐고? 어디가 좋을까? 스페이스?
That sounds like fun. I love to daydream about all the places I could have gone. Think about all the places we can go.
정말? 우주 갈 수 있음?
Let's plan a trip. I've made pictures of all the places I want to go.
그래 그래. 우주는 없는데? 일본은 왜 없어?
But wow, it's so dark in here. Should I open the curtain or turn on the lamp?
어, 커튼을 치자. 아우, 밝다.
That's much better. Now let's plan that trip.
아무리 밝아도 넌 좀 검았네.
There are 3 places I want to go on my magic train today.
세 곳? 어디?
First, I want to see the Eiffel Tower. Where can I do that?
이거 눌러줘야 돼? 에펠탑.
We'll go to Paris first on the magic train. It looks like a ticket to Paris costs 2 coins. Let's see what I have in my piggy bank.
오케이.
What's the best way to open this piggy bank?
망치로 부셔야지.
I could pull out the plug, or I can smash it!
밑에 뚜껑 있는데?
망치 없나, 망치? 못 부수나 이거? 망치, 망치. 아유, 누 없네 그냥.
Ah, you're no fun.
아니, 나도 부수고 싶었어. 망치가 없는 거 어떡하라고. 널 부숴버릴 수 없잖아. 야, 이제 그렇게 부술 거면 그냥 부숴버리고 꺼내지 그랬냐?
Let's count them together.
와, 이 새끼 손가락 4개야.
1, 2, 3, 4, 5.
너, 4, 4.
I have 5 coins. That's more than enough for our first stop.
너, 4, 4.
We just need to take away 2 coins.
You finger 4.
Can you count them?
뭐야?
The next place I want to go is very special because it makes me think of our friend Gretchen over there.
아, 저게 cost였어? 1번이 없는 게 아니라
Let's go to the Isle of Dead Dolls. Where can I find that?
큰 인형의 저거? 큰 인형? 큰 인형 뭐야? 큰 인형? 미라를 말하는 건가? 피라미드?
Our next stop is Mexico City. A ticket to Mexico City on my magic train costs 3 coins.
이게 멕시코시티라고? 저거 뭔데? 큰 인형.
Anyway, that ticket costs 3 coins, so let's take those away from what we have. 1, 2, 3.
오, 대단해.
Oh no, that's all our coins!
수학을 정말 잘하는구나.
And I still have one more place I want to visit.
그럼 돈을 더 벌어야지.
We need some more money. What are we going to do?
일을 해야지. 쓸모없는 녀석아.
I can sell one of these for some coins.
오, 똑똑한데?
Which one do you think will get us the most coins?
내가 봤을 때 다 똑같을 것 같은데? 이거 팔자.
Let's sell Funny Mr. Rooster! Someone gave this to me when I was feeling really bad and scared, and it made me laugh. I hope he can go make someone else laugh.
깨꺼. 목소리가 깨지는 듯한 음질 들리는 건 나한테만 그런 거겠지? 아, 이거 게임 내에서 원래 그런 거겠지?
Wow, I got 3 coins for Mr. Rooster! Okay, let's see how much our next destination costs. I love learning about history on my trips. Where can I take a tour and learn about Jack the Ripper?
나 모르는데. 내가 모르면 여기 아닐까?
Come on, you know this.
야?
Wow, you really don't know anything, do you?
<laughs> 비꼬는 거 봐라. 너 어리다고 무시한,
We're going to London!
그러다 뒤지는 수가 있어요.
A ticket to London is 4 coins, and I only have 3.
그래, 못 가겠네.
I don't know where I'm going to get more coins for my trip. I might as well not even go anywhere.
인형을 팔면 되지.
Wait a minute. I have a coin in my pocket.
너 그거 어디서 쌤쳐놨어?
Now I have 4. That's enough for our last stop.
뭐야 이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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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away! Get this weirdo out of here!
쳐내달라고? 안 눌리는데? 어, 아니 네가 이겼네.
No, no, no! He ate one of my coins!
저런, 안 됐다. 그렇게 잘 지켰어야지. 나는 도와줄 수가 없었는걸? 도와주고 싶었는데. 어휴, 그렇게 울어버리면은 괜찮니?
I want to go on my trip!
아유, 런던 빼고 다 가면 되지.
Where can I find more coins now?
아유, 런던 빼고 다 가면 된다니까. 뭐, 얘를 팔자고?
Wow, you're smart. There's always all kinds of stuff in the sofa cushions.
소파를 누른 거였어? 어? 너 그거 어디서 났니?
Oh, hey, it's time to catch my train!
아니, 어디서 났냐고? 얘가 얘 선장이야? 함장? 야, 정말 재밌겠다. 그거 타고 어느 세월에 런던까지 갈 수 있을까?
It's fun, I guess. But I wish I really could go see the world.
끝났어. 못 줍네. 뭐임? 뭐 나가면 되나? 아, 그거 봐야 돼요? 아하, 고마워요. 손가락 4개인 거 보니까 너 아만다니? 어, 고마워요. 친절하셔라. 바로 다음 편. 아, 아이, 왜 던져?
It gets awfully lonely in here at night.
뭐라고?
There's a legend that there is a special toy hidden deep in these woods.
번역해줘.
It makes me think about what...
뭐라는 거니?
Okay, which toothbrush do you think I know which one you like.
어?
The blue one.
Two brush라고?
How did you Who even are you? Go away! We shouldn't talk about them. Hi, I'm Amanda. Hi, I'm Amanda. Hi, friends. You didn't help me at all. So you'd better find something good for me.
뭐 했다고?
But I guess we all get a little scared at night, right? What are you afraid of?
왜 웃어? 아, 여기서 끝인가? 이렇게 감칠맛 나게 하고 끝인 건가? 아까 건 근데 왜 번역이 안 된 거야? 아, 이렇게 시작 메뉴로 돌아오게 되네요. 한번 시작 한 번 더 눌러볼까? 그대로인가? 뭐 달라진 게 있는지 한번 봅시다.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 안은 생각보다 깨끗한데? 그대로인 것 같죠? 그대로네. 달라진 게 없네. 뭔가 떡밥들을 남기고 간 것 같은데? 방금 여기서 나온 팔도 그렇고 걔 정체가 뭔지. 뭐 괴물 울음소리 같은 게 들리는데. 와! 자, 어쨌든 Amanda the Adventurer 2 데모 버전이었고요. 일단 뭐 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 네, 녹화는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아, 내 마우스 돌려줘.